소개팅의 프로필을 작성할 때 이성에게 첫 번째로 어필되는 것은 바로 직업입니다. 무슨 일을 하는지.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바로 취미죠. 취미도 직업만큼 사람의 성격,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 데이트할 때도 뭐 좋아하세요? 주말에 보통 뭐 하세요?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더 잘 알기 위해서. 그래서 취미는 내 괜찮은 이미지를 어필하기 위한 유용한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어떤 취미를 가지냐, 그 취미를 어떻게 소개하냐에 따라서 좋은 이미지가 생길 수도 있고 그저 그런 이미지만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오늘은 특히 여자가 하면 남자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는 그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매력적인 취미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같이 즐길 수 있는 적당한 운동. 남녀를 불문하고 이성을 선택할 땐 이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지 말고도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사람인지, 활동과 시간적 여유가 잘 맞는 사람인지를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취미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것을 하는 사람이 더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설렁설렁 무난무난해서 누구나 적당히 즐길 수 있는 취미를 가지는 게 더 많은 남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그렇다고 영화 관람, 음악 감상, 독서 같은 정적인 건 딱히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너무 다 해요. 소개팅 앱만 봐도 절반이 이걸 취미로 적어놨을 정도입니다. 무난해도 너무 무난하니까. 그럼 어떤 게 좋으냐? 그래도 몸을 좀 움직이는 것, 흔한 듯 흔하지 않은 것. 이 두 가지에 해당되는 걸 얘기해보자면 볼링, 수영, 테니스, 골프 같은 운동들이 있겠네요. 근데 참고로 전 탁구를 좋아하는데 이건 좀 아재라서 안 먹히긴 하더라고요. 당구도 마찬가지. 뭐 특별한 종목이 아니더라도 그냥 취미가 산책인 것도 좋습니다. 대신 그냥 산책, 한강 산책 이런 건 아무 느낌 없고요. 구체적인 지명이 들어갔을 때 아주 플러스가 됩니다. 예를 들어 여의도 한강공원 산책, 뚝섬유원지 산책, 서울숲 산책. 저는 뭐 원래 대구 사람이니까 수성못 산책 이런 게 좋다는 거죠. 이렇게 지명을 넣는 게 뭐가 좋으냐면 일단 거기에 가까이 살거나 익숙한 남자들이 많이 끌려오고요. 내가 근본 없이 아무데나 걸어다니는 게 아니라 명확한 동선을 가지고 움직이는 사람처럼 보여서 하나의 캐릭터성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롯데리아 알바녀, 월드컵 응원녀처럼 뚝섬 유원지녀, 서울숲녀가 되는 거죠. 두 번째, 발레, 웨이트. 이번엔 본격적인 운동입니다. 필라테스나 요가도 좋지만, 그리고 그거 하는 여자를 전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흔한 느낌이죠. 그래서 임팩트 있는 이미지를 줄 수 있는 운동이 더 괜찮습니다. 완전히 여성스러운 이미지의 운동이거나 혹은 의외로 테스토스테론 뿜어대는 남성적인 운동을 했을 때 실제로 가장 반응이 좋았네요. 먼저 완전히 여성스러운 운동은 대표적으로 발레가 있습니다. 저는 여자들이 어릴 적에 발레 배워서 체형이 좋아졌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전공자가 아닌 성인이 발레를 배운다는 개념이 없었어요. 근데 무용 전공인 제 친한 여자 동생이 성인반도 많이 듣는다고 하고 남자 잘 만나는 저희 연애 강사 한 명도 발레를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남자들이 뭔가 있어 보이고 고상한 장르를 한다는 느낌을 받아서 더 조심스럽게 나를 대하더라 라고 하덥니다.
특히 소개팅앱 특성상 아무래도 가볍게 접근하는 남자가 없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우아하고 고상한 발레를 한다고 했을 때 그런 가벼움을 잠재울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남성적인 운동은 PT를 받는다고 했을 때, 특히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다고 했을 때 반응이 가장 좋습니다. 운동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사람은 건강이나 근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기 때문에 웨이트 한다고 얘기했을 때 좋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운동을 하지 않는 남자도 건강하고 탄탄한 이미지를 느끼게 되고요. 제 또 다른 친한 여자 동생은 그냥 귀엽게 생긴 이미지인데 소개팅 앱 프로필에 요즘 웨이트 트레이닝에 빠졌어요 라고 적어놨더니 남자들 반응이 더 좋아졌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외모가 안 섹시해도 섹시하고 건강한 이미지가 생겨서 반전 매력 효과를 보고 있는 거죠. 세 번째, 창의적인 활동. 직업이 예술 쪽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미적인 것에 대한, 창작에 대한 로망이 있기 마련입니다. 아름답고 싶으니까요. 그래서 굳이 외부 활동이 아니라도 집에서라도 창의적인 활동을 한다고 했을 때 아주 매력적인 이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집에서 그림 그리는 게 있겠죠. 음악은 아쉽게도 직접 녹음하거나 앞에서 들려주지 않는 이상, 그것도 프로급으로 잘하지 않는 이상은 크게 어필이 안 됩니다. 근데 그림은 자유도가 높고 일반인들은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를 크게 못 느껴요. 그리고 작품이 남죠. 사진으로 남기거나 그림을 선물하기도 좋고 꾸준히 할수록 보여줄 게 많아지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게다가 전공자가 아닌데 이런 취미를 한다는 건 굉장히 생산적인 느낌이 들기 때문에 호불호가 거의 없어요. 굳이 그림에 관심 없는 남자에게도 굉장히 멋지게 느껴지고 남자들이 거의 하지 않는 취미이기 때문에 여성미도 느끼게 되는 거죠. 이걸 응용하자면 그냥 취미가 독서 이런 것보단 글을 쓴다가 됐을 때 역시나 좋은 이미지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카톡 프사나 소개팅의 프로필에서 더 빛을 발하려면 이런 창의적인 취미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올렸을 때 금상첨화입니다. 설정샷, 컨셉 사진, 매력적인 관종의 필수 덕목이죠. 네 번째, 구체적인 장소의 여행. 취미를 단순히 여행 이렇게만 소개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러면 당연히 구체적으로 어디 여행을 갔다 왔는지, 어디가 좋았는지, 앞으로 어디를 어떻게 여행하고 싶은지를 언급하는 게 좋습니다. 똑같고 흔한 여행 취미라도 여행 자체는 언제나 특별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구체적인 내 여행 장소, 여행 계획을 얘기했을 때 남자는 그걸 기분 좋게 상상하게 됩니다. 이 여자가 어떤 여행을 하고 있는 선명한 이미지를 그릴 수 있게 되니까요. 이러면 당연히 건강하고 액티비티하고 능동적인 긍정적 이미지를 느끼게 됩니다. 다섯 번째, 게임. 게임하는 남자에 대한 인식은 안 좋지만 게임하는 여자에 대한 이미지는 좋아요. 취미에 우열이 없고 소탈하고 의외로 승부욕 있어 보이는 멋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게임을 좋아한다고 취미를 밝히면 무조건 플러스가 됩니다. 절대 폐인 같거나 덕후 같지 않아요.
근데 게임을 좋아하는 게 한 가지 게임을 아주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두루두루 다 할 줄 아는 게 더 플러스가 됩니다. 남자가 그럼 내가 하는 게임도 같이 할 수 있겠네 라며 공감대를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게임을 잘해요 보다는 게임 이것저것 해보는 거 좋아해요로 소개하는 게 훨씬 잘 먹힙니다. 거기에 좋아하는 게임 가끔 같이 해보고 싶어요 라는 말을 붙여주면 끝장나죠. 많은 남자들이 가지고 있는 로망이 바로 여친이랑 게임 데이트를 하는 거니까요. 아, 참고로 이건 블데라는 소개팅 앱 홍보 영상이기도 합니다. 옆에 계속 떴었죠. 광고를 포함했지만 소개팅 앱에서도 소개팅에서도 남자들에게 좋은 이미지로 시작하시라고 알찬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러니 잘 써먹으셨으면 좋겠네요. 예전에 올린 블데 홍보 영상에서도 말해드렸듯이 제가 알고 있는 소개팅 어플 중에서 가장 가볍지 않으면서 퀄리티가 높습니다. 퀄리티나 진정성은 이미 검증됐으니 저 믿고 편하게 소개팅 서비스 이용해보세요. 자본주의 플러스 진정성의 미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연애를 밝힌 남자 박호였습니다.